안녕하세요, 야니입니다. 오늘 영상은 포켓몬 레전즈 Z-A 엔딩을 봤는데요. 개인적인 후기를 남겨볼까 합니다. 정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해당 후기 영상에서는 스토리 스포는 없습니다. 게임 플레이 시간은 약 16시간 정도 걸렸고요. 도감도 채우면서 빠르게 엔딩 보려고 달렸던 것 같습니다. 사이드 퀘스트는 안 했습니다. 스타팅은 리아코를 선택하고 플레이했습니다. 라이브 방송하면서 가장 많은 질문을 받았는데요. 너무 답변하기 힘든 질문이었어요. 재밌나요? 그래서 재밌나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답변하기가 왜 어려웠냐면 너무 애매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레전즈 ZA를 제가 너무 기대해서 실망이 조금 컸던 것 같아요. 전투 시스템 자체는 기대를 별로 안 하긴 했지만 전투 시스템 부분 때문인지 초반이 굉장히 지루했습니다. 그러다가 적당히 할만해질만 하면 중반에 다시 크게 지루함을 느끼게 되고 메가 진화를 하게 되고 나서도 기대가 너무 커서 그랬는지 막 재미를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재미없는 거 아닌가? 아닙니다. 재미가 없지는 않았어요. 저는 재미가 없었다면 16시간은 무슨 5시간도 못하고 아마 종료를 했을 거예요. 적당히 할만했다고 생각을 했고 새로운 전투 시스템에 적응만 했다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왜 이런 평가를 하냐면 레전즈 아르세우스에서 느꼈던 포켓몬에 대한 그 수집에 대한 도파민이 이 레전즈 Z에서는 전혀 느낄 수가 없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야기를 쭉 하다 보니까 살짝 아쉬운 부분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좋았던 점을 얘기한다면 이 레전즈 ZA는 역대급 최적화 포켓몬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프레임 드랍도 없고 무엇보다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주인공 캐릭터도 너무 잘 나왔고 등장인물들도 굉장히 개성있고 매력있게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열받는 새끼도 있어요. 출시 전부터 다들 걱정하던 부분인 맵이 너무 작은 거 아닐까 걱정했는데요. 네, 작긴 작은데요. 돌아다닐 곳을 맵에 꽉꽉 채워서 뭐야 이게 끝? 이라는 생각은 한 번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돌아다닐 곳은 꽤 많고 지붕, 와일드 존, 지하까지 맵에 대한 거는 불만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자유도가 너무 없고 탈 것도 없고 무슨 스파이더맨 마냥 지붕을 넘어다녀야 하는데 이게 가장 아쉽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가장 좋았던 부분은 후반이었는데요. 재밌는 스토리 이야기들이 풀리면서 굉장히 몰입감 있게 봤던 것 같습니다. 연출은 계속 감탄만 나왔고요. 스토리는 호평을 받았던 스칼렛 바이올렛과 비교해도 큰 차이가 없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을 나눠보자면 좋았던 점은 최적화는 고트 그 자체고요. 스위치 1에서도 쾌적하다고 하더라고요. 조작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퀄리티가 역대급이라고 생각을 하게 만들 정도였습니다. 초반 중반은 그냥 무난한 스토리에 후반에 도파민 터지게 만드는 스토리가 굉장히 좋았어요. 이 부분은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포켓몬 게임이지만 굉장히 신선한 플레이 경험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하다 보면 매력이 있는 것 같은 느낌? 아쉬운 점은 초반 너무 루즈합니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 원래 알고 있던 포켓몬 전투 시스템이 아니다 보니까 적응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막 눌러보지만 뭔가 이 후딜도 너무 불쾌하고 뭔가 답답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엄청 막 별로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조작감이 적응하기가 조금 힘들었는데 적응하고 나면 좀 괜찮았던 느낌. 그리고 진행하는 방식도 너무 늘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가장 큰 거는 자유도가 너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니맵을 보고 가야 할 곳도 정해서 핀을 찍고 가는데도 불구하고 해당 위치가 아닌 경우도 많기도 했고 길찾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전투 시스템이 막 엄청난 피지컬을 요구하지도 않고 그냥 턴제만 아닐 뿐 너 한 대 나 한 대 이런 느낌으로 진행돼서 좀 아쉬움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총평으로는 너무 무난하고 평범했었다 라고 밖에 평가를 못하겠습니다. 초반 지루함이 저에게는 굉장히 힘들었고 후반 스토리가 너무 좋다고 느꼈기 때문에 연출 자체에서 너무 감동을 했고요. 캐릭터들 보는 재미도 너무 좋았고 중간중간 개그에서도 제 취향이었어요. 초반에 지루함을 느끼지 않았고 재밌게 했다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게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마라 라고 한다면 레알세를 재밌게 하셨다면 구매하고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게임이. 포켓몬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스토리 멤버 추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